방송사고인 줄 알았는데 대박을 친 무대가 있다. 너목보 녹화 당일 갑자기 출연 예정자가 펑크를 냈다. 촬영은 이미 시작됐고 무대를 비울 순 없는 상황이었는데 제작진은 급히 대체할 인물을 찾기 시작했고 우여곡절 끝에 한 여성이 무대에 올랐는데 옷차림도 평범하고 얼굴엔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다. 관객들은 동요하면서 웅성거리기 시작했는데
저 사람 누구야? 실력자는 아닌 듯.
저렇게 급하게 올라온 거 보니 음치 아니야?
그러나 노래가 시작되고 첫 소절이 흘러나온 순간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는데요. 깊이 있는 음색, 감정을 꾹꾹 눌러 담은 그 목소리, 현장은 순식간에 숨죽인 감동의 무대로 바뀌었다. 그리고 이 무대가 끝난 후 관객들은 충격에 휩싸일 수밖에 없었는데 그 무대에 올랐던 그 여성은 바로
우리 입을 가려서 말하지 못했던 그 말, 우리 서로.
백지영의 잊지 말아요를 부른 너목보 막내 작가 이진희 씨입니다.